아시아 전통 오케스트라는 한국과 아세안 십 개국의 전통음악 연주단으로 구성된 세계에서 유일한 연주단입니다. 아시아 오케스트라는 이천구 년 창단 후 워크숍과 공연을 통해서 행사를 해왔는데요. 그러나 작년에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그런 사업이 진행을 할 수가 없는 아픔이 있었습니다. 올해 역시 마찬가지로 코로나 십구가 소멸되지 않는 관계로 대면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. 따라서 음원을 통해서 싱가포르, 태국, 필리핀, 베트남 작곡가들의 네 작품을 음원화하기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녹음을 각 나라별로 해가지고 그 녹음된 걸 편집하고 그걸 믹싱을 통하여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을 시키게 됩니다. 그 각국마다의 그 서로의 특징이 있고 또 떨어져 있는 관계로 제가 직접 동영상으로 지휘하는 모습을 그 각국에 보내고 또 거기에 박자를 제대로 맞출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기본 리듬을 또 정해서 그분들이 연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작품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
뭐 저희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녹음 작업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그 한 공간에서 같은 호흡으로 연주해야 되는 이 관현악곡을 갖다가 따로따로 연주를 해가지고 나중에 그 호흡을 맞추는 작업이 뭐 그런 작업이 다 힘들지 않을까. 각 국가의 악기들을 한번 접해보는 것들, 또 특성 있는 악기들을 갖다가 또 하나의 그냥 관현악으로 만드는 뭐 그런 작업들이 다른 공연하고는 좀 다랐던 것 같아요.
제가 십구 년도에 참가를 했고요. 또 이제 올해 또 음원을 받아보고 악보를 보고 또 혼자 리딩하고, 물론 뭐 단체에서 연습을 했지만 만약 그들과 같이 했으면 더 좋은 호흡과 좋은 음악을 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안타까움도 있고요. 저희가 책임감 있게 잘 이렇게 뼈대를 만들어 놔야지, 이런 또 인연을 통해서 그들과 음악 교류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행복하고요. 힘을 내서 또 코로나십구도 빨리 끝나고 또 좋은 또 인연으로 그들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예전에 같이 만나서 워크숍 할 때는 작곡가분들이 함께 오셔서 곡에 대해서 설명도 직접 해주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도 해주셨는데, 근데 이번에는 어, 보내주신 설명 글만 보고 스스로 곡을 분석하고 연주하려니까 어, 만나서 했던 작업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어려움이 어, 생기더라고요. 어, 그래서 그 덕분에 곡의 이, 어, 의미라든지 각 국가 전통 리듬 같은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더 어, 습득하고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.
이 녹음 작업을 준비하면서 작년에 진행되었던 공연 영상들도 찾아봤는데 연주자들이 얼마나 많이 노력으로 이 작업을 이뤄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. 네, 다음에 기회가 꼭 된다면은 아세안 연주자들과 꼭 대면으로 연주를 하고 싶습니다.
코로나십구 이 팬데믹이 오기 이전에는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사전에 회의를 하면서 의견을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었어요. 그래서 작곡자분들도 들어오시고 각국의 지휘자분이라든지 연주자분들이 미리 오셔서 시간을 가지고 같이 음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후에 연습이 같이 들어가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소통이 굉장히 자연스러웠죠. 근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연주자들이 들어오지 않은 상황이고 또 작곡자분들한테는 그런 곡에 대한 설명만 받은 상태에서 저희가 곡을 분석하고 연주자분들께 전달드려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작년에 이미 이런 프로젝트를 한번 비대면으로 진행을 해봤기 때문에 지휘자님이랑 연주자분들 모두가 이런 과정에 있어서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를 알고 계셨고, 이번에는 작년보다 더 좋은 퀄리티로 음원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작년에는 영상과 음원을 동시에 하다 보니까 처음 시도하는 예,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조금 시행착오도 있었고 그 진행 과정이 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만은, 처음에 출발은 다름에서 비슷함, 비슷함에서 같음으로 이제 추진을 하고, 그건 저희가 예, 한아시아 오케스트라의 지향점이기도 하고 그러한 방법으로 제작을 해서 예, 큰 어려움 없이 잘 진행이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. 코로나를 잘 극복을 해서 같이 함께 어우러진 마당을 이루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겠지요. 그래서 다각도의 방법을 찾아서 저희들이 연구를 하고, 저희는 고유성과 보편성을 겸해서 각국의 특징과 민족 어법은 크게 손상되지 않는 범주 내에서의 통합적인 그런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저희들이 풀어야 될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 나라마다 서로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이것을 최고의 목적을 삼고 같이 연구하는데 힘을 좀 모았으면 좋겠습니다.